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말씀 참 신비롭고 매력적인 그 말씀 구절들입니다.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하신지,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온전해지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 테마로 한번 규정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신앙은 신비다. 신앙은 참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신비로운 것 투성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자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누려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 사랑이 체감되어지기도 하고 느껴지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즐비하게 나타나는 그 모든 것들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신비인 것 같습니다. 신비는 감추어진 것 같은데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들은 그 모든 것들을 설명해 줘요. 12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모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선명하게 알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아주 긴밀하게 긴밀하게 우리와 교제 나눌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아요. 그것을 보지도 못했는데 알아요. 그게 신비죠. 참 기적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지 못한 것을 믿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만져지지도 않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지어보지도 않았던 그 모든 것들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숨쉬고 살아가는 것부터 우리가 인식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모든 과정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신비예요. 참 신비로운 것도 투성이에요. 그런데 7절에서 말씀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즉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그 사랑을 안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안대요. 반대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 하나님에 속하지 않은 자들은 그 사랑을 알 수 없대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은혜와 두려움이 함께 다가와요. 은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속했다. 그것을 인지하는 자들은 은혜라 여겨질 것이고, 아무리 아무리 애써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우둔한 것을 넘어서서 어쩌면 두려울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신앙은 신비다라는 것은 보지 못하는 자가 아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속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디에 정해져 있는 경계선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확고하게 인식하고 살아간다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신비예요. 그리고 또한 보지 못했는데 보지 못한 그 대상이 사랑의 대상임을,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언제나 언제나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요. 근데 우리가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것, 그 관계도 아니에요. 어쩌면 정도의 차이를 본다면 하나님이 더 우리에게 전폭적으로 사랑해 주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서 사랑하는 것, 그게 더 맞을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는 자들이에요. 우리는 태생부터 그렇지 못해요. 우리의 인간의 역사는 아담과 하와 이후로부터 그렇게 생겨먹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 사랑해요라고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능력 그 너머에 의한 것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다가왔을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실제로 다가와지고 있어요. 13절 말씀 보실까요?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안다라고 하고 있어요. 성령님이 가장 먼저 가장 근본적으로 하시는 역사가 무엇인지 아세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 아니에요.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진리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님 그러시잖아요. 그 진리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비롭게 여겨지는 그 모든 것들이 실체로 다가와요. 그분의 사랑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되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는 자들이, 하나님은 초월이라고 해서 우리와 격이 다르신 그분인데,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것도 다 성령 하나님 때문에 그래요.
그 모든 일들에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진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것부터 시작되어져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응축되어지냐면 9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바 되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무엇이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신 것이다. 이것을 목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를 나타나게 하신 거예요. 그 사랑의 결정체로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10절 말씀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것이 성령 안에서 모든 것들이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시고 증명되시며 우리는 경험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긴밀하게 그런 역사가 있으세요. 단순히 능력으로, 단순히 은사로 그렇게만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한 그것조차도 진리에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기 위한 그 모든 일환 가운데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또 다른 한 가지의 속성이에요. 그리고 또한 신앙은 실제입니다. 첫 번째는 신앙은 신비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 신앙은 실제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 그리고 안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실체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실체가 아니라 허상이에요. 왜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알아야지만 되는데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런 자에게는 신앙이 실체가 아니라 허상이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느껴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믿고 있는 그 모든 믿음 생활의 행동, 행위, 우리 모든 수단들은 다 실체로 다가와요. 그래서 아주 선명하게 선명하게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신앙은 현실이어야 해요. 신앙은 단순히 그냥 허상적인, 형이상학적인, 철학적인 어떠한 사고, 관념 이런 것으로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실제였고요. 우리에게 선명하게 드러내 보이시고 나타내 보이셨던 거예요. 그것은 현실로 언젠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세요. 그 사랑이 자체라는 것은 충만해서 이루 어떻게 감당할 수 없어서 흘러 넘치는 것.
그 상태가 우리에게도 흘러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혼자서 사랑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존재하시는 것으로도 삼위일체로서 존재하세요. 혼자서 사랑할 수 없어요. 누군가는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 혼자가 아니라 세 분의 하나님이 아주 극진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현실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사랑은 <clears throat> 반드시 지금 현재 경험되어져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면 우리의 따사로움으로, 평강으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말할 수 없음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실로 느끼고 경험하고 있다는 증표예요. 그래서 신앙은 현실이어야 해요. 그리고 사랑한다, 그것은 그냥 단순히 말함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깊이 깊이 느껴야 돼요. 경험되어져요. 지금, 바로 지금 말이에요. 그리고 또한 그 사랑은 받는 것으로만이 아니라 나누고 베풀 줄 알아야 돼요. 그 말씀이 바로 18절에서 21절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사실은 두려움에 대해서 그 심판의 날에 담대함에 연이어지는 것인데, 아주 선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한다 해놓고 형제를 미워한다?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반드시 삶에서도 사랑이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는 무엇이래요? 거짓말하는 것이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니하는 자, 즉 보지 못한 자와도 같대요. 그렇다면 뭐예요? 우리의 삶의 신앙생활은 현실로 드러나져야 돼요. 그 사랑은, 하나님께로 받은 그 사랑은 느꼈다, 경험했다 하면 우리의 삶 곳곳에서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그 사랑이 증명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21절 말씀에서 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리고 11절 말씀에서는 더 명확하게 마땅히 사랑하느니라. 온당히 사랑해야 된다. 당연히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또한 신앙의 현실이라는 것은 또 한 가지로 나타나야 돼요. 증명되어져야 돼요. 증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입으로만 사랑한다, 우리는 하나님 믿어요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그 사랑, 그 사랑의 실체를 우리는 언제나 증언해야 돼요. 전파해야 돼요.
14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복음을 증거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선명하게 다가왔으면 받은 자로서 그냥 혼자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전 예레미야 표현이 너무 좋아요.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이 역사하시는데 불방망이처럼 우리를 가만히 안 둬요. 그 사랑을 경험한 자, 그 사랑이 무엇인지 맛본 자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불방망이처럼 증언 안 할 수 없게 만들어요. 증언하게 만들고 증명하게 만들고 그것을 실제로 나타나게 만들어요. 그것을 통해서 아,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구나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신앙은 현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은 심판날조차도 담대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17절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한 것이래요. 이 말을 왜곡해서 들으면 죄 지어도 우린 상관없어, 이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흠뻑 젖으니 심판이 두려우겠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젖어서 우리의 삶에서도 그것을 나타내고 살아가니 실제로 현실화시키니 우리의 죄가 나타날 수 있겠어요? 그러니 심판에 두려워하지 않죠. 그런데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게 한대요. 그런데 반대로 두렵다는 것은 사랑 안에 있다는 말이 아니래요. 그게 18절 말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데 계속 두려워한다? 그것은 아직 사랑에 대해서 온전해지지 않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죄책감으로 아직 사로잡혀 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할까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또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간과해 주심, 즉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없다라고 우리를 인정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 담대하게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신비해요. 참 신비로워요. 이 모든 이야기들이, 얘기했던 그 말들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항상 있어요.
그걸 경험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걸 표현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걸 증명해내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이다? 아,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나는 거한다. 그 사랑에 우리는 누리며 살아간다. 그 모든 것들이 상호 호환적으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흠뻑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그 사랑을 마음껏 펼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